서가명강.
자, 오늘 다루는 내용은 우리 현대사입니다. 1962년 화폐개혁의 역설이라는 부제를 달았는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실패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실패했기 때문에 오히려 성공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만약 성공을 했다면 아마 우리가 현재 광화문에서 누리고 있는 우리의 삶의 양태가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1962년 이 화폐개혁이 완전히 실패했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새로운 길을 모색했고 그 새로운 길의 모색이 현재 우리의 삶에 아주 밀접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962년 화폐개혁이 어떻게 해서 실패하게 되는가를 보여주고 이 화폐개혁이 그 당시에 1960년대 초반에 한국의 경제발전 전략에 어떻게 크게 영향을 미쳤으며 그것이 국제정치와 어떻게 연결돼 있고 그리고 그것이 현재 우리의 삶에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그리고 이거에 대한 반면교사로서 2009년 북한에 있었던 화폐개혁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962년에 이 사건과 2009년에 있었던 북한의 화폐개혁을 비교하면서 이 한반도 내에서 출발 지점이 비슷했지만 오히려 사실은 출발 지점을 따져본다면 북한 쪽이 훨씬 더 좋았거든요. 근데 우리가 현재 사는 모습과 북한의 현재 사는 모습이 이렇게 달라지게 된 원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62년 화폐개혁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62년 경향신문에 나왔던 일면 기사입니다. 화폐개혁, 예, 1환을 1원으로 바꾼다. 화폐의 단위를 환에서 원으로 바꾸고 10대 1의 교환을 바꿨던 겁니다. 시작은 이랬었습니다. 그 핵심 내용은 이랬었죠. 이거 6월 9일 날 갑자기 밤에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다음날 아침 10시부터 새로운 화폐를 사용한다. 그래서 이 화폐는 은행에서만 바꿔준다라는 겁니다. 모든 재산, 모든 부동산, 동산, 이 가격이 변경된다. 여기까지는 그냥 전형적인 renomination이에요. 화폐 단위를 바꾼다. 그럼 충분히 뭐 우리가 있을 수 있는데 그 다음번 내용이 조금 독특했습니다. 사실상 강제 저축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상황이었습니다. 교환액을 한도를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구당 한 사람한테 최대 5천만 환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5천 환을 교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5천 환을 교환하면 바꿀 수 있는 돈이 500원이죠. 그러니까 신권으로 바꿀 수 있는 돈의 한도가 한 가구당 500원. 그러니까 구화폐로 따지면 5천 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사용했던 구권 화폐는 앞으로 사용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게 그 공표 사항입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돈이 많습니다. 장롱에 돈이 많고 혹은 뭐 은행에 있는 돈, 예금돼 있는 돈은 그냥 화폐가 자동적으로 바뀌니까 큰 문제가 없는 거죠. 근데 내가 지금 장롱에 돈이 많습니다.
이 경우가 이제 골치 아파진 거죠. 그럴 때는 내가 만약 국권으로 5천환 이상의 돈을 가지고 있을 때는 그 돈은 최대 5천환까지는 바꿔줘요. 그 나머지 돈은 은행에다가 저금을 해야 되는데 이 저금한 돈을 바로 못 찾습니다. 6개월 혹은 1년 이런 식으로 찾을 수밖에 없어요. 모든 예금이 있잖아요. 예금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금은 그냥 돈이 화폐만 바뀌는 거예요. 그러나 가지고 그 돈도 마찬가지로 6개월에 있다 혹은 1년 있다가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돈을 강제로 이렇게 은행에 붙잡아두고 있으면서 이자는 연이율 15%를 주겠다라고 그냥 일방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돈은 도대체 어디에 쓸 것인가? 이 돈을요. 이 돈을 나머지 이제 그 이 한도가 넘은 돈이 있잖아요. 5천환 이상으로 넘는 그 돈이 있죠. 그 돈은 국권으로 돈이 많은 돈이 있었잖아요. 그 돈은 은행으로 가긴 가는데 그 가는 돈이 어디에 사용되냐면 산업개발공사의 주식을 구매하는 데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각자 있잖아요. 내가 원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국권으로 돈이 많잖아요. 그러면 그 돈을 은행에 가져가면 돈을 바꿔주고 500환까지는 바꿔주고 나머지는 이 은행 계좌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산업개발공사의 주식을 내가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것 같은 일이었지만 이날 갑자기 이 일이 발표가 된 거예요. 미국한테는 화폐개혁을 하기 전 48시간 전에 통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1962년 아마 6월 7일쯤에 미국 쪽에 아마 이 통지를 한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쪽에서는 이 화폐개혁 안을 바라보고 나니까 결론이 이렇게 나온 거죠. 이거는 사회주의 경제를 하는 것 같다. 어떻게 사유재산권을 이렇게 침해할 수가 있는가? 사람들이 은행 예금을 찾지 못하고 강제로 놔두게 하고 사람들이 돈이 국권 화폐가 일정 정도 돈이 있었던 거를 신권으로 바꿔주는 한도 이상을 초과하면 가서 그 산업개발공사의 주식을 사야 되고, 아니 그리고 산업개발공사라는 게 도대체 뭐냐? 너 지금 그 앞선 시기에 이미 발표했던 것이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발표했었거든요. 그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바라보면서 미국 쪽에서 바라보기에는 이거 되게 위험하게 바라봤던 거예요. 왜냐하면 국가가 경제를 계획한다. 그 공산주의 국가에서 하는 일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서 1962년 화폐개혁이 통보되고 나니까 미국 쪽에서 이거 되게 위험해 보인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미국과의 사전 이 협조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일방적 통보였고요. 그 다음에 그 통보사항을 검토한 후에 미국 쪽에서 이런 반발을 보였죠. 그러니까 결국 미국 쪽에서 나왔던 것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원조를 중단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조를 중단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내용을 공식적으로 미국 정부에서 알려주니까 그 당시에 그 국가재건최고회의 의장, 박정희 의장이 할 테를 해봐. 그라고 말하는 거예요. 먼저 끊을 테면 끊어봐. 라고 이렇게 버티고 있어요. 그러면서 미국 쪽에서 요구한 첫 번째 사항이 기본적으로 예금을 찾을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그래서 예금은 찾을 수 있도록 하라라고 이제 압박을 느끼기 시작입니다. 이런 압박을 들어온 상황에서 처음엔 박정희 의장이 할 테를 해봐 라고 그랬어요. 그랬다가 한 달을 못 버텼습니다. 한 달을 못 버텼습니다. 결국 가가지고서는 봉쇄 계정에 있는 돈이 다 풀렸어요. 예금을 다 찾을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가지고서 7월 달에는 통화개혁으로 인한 사회 혼란이 너무 심하게 발생하니까 나가지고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왜 우리가 통화개혁을 했는가? 시중에 풀린 돈의 양이, 통화량이 얼마인지를 한번 확인해 보고 싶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화폐개혁을 했다. 라고 이렇게 공식하게 말을 했습니다. 성적을 바라보면 이랬었습니다. 이 묶인 돈이 예금 묶인 돈, 그 다음에 국권으로 많은 돈이 왔다가 그걸 가가지고서 일정 정도 반환해주고, 그러니까 교환해주고 남은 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 이 묶인 돈이 이게 그 970억 환밖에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전체 그 당시에 풀려 있었던 통화량의 27%였다고 그래요. 근데 그 중에서도 보면 단기 예금 6개월 이내에 사람들이 입출금을 할 수 있는 돈이 약 15%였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 돈은, 그러니까 우리 식에 여러분 보시면 한국 우리가 사용하는 그 이 통장은 약간 우리가 저 개념이 좀 달라서 그러는데, 여러분 혹시 외국에 가면 여러분 그 checking account라는 게 있어요. Checking account에 저금하면 이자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돈은 그냥 언제든지 내가 입출금을 할 수 있다는 돈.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이 단위가 뭐 6개월 이상 저금을 한다, 몇 개월 이상 저금을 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saving account라 해가지고요. 저축성 예금이라 해서 그 두 개가 이렇게 구분되어 있거든요. 우리는 지금 그냥 그 이 입출금을 할 수 있는 통장이 그런 형태로 돼 있었는데 그런 형태의 돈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입출금을 해야 될 돈, 뽑아야 될 돈들이 약 15%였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출금, 예금을 뽑을 수 없게 되니까 중소기업이 도산을 했는데 무려 10일 만에 중소기업 중에 60%가 휴업을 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가 그때 그냥 갑자기 올스톱이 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올스톱이 되고 나니까 결국 가서는 미국의 압박에 의해 가지고서 봉쇄 계정 풀어줬습니다. 그러니까 돈 찾을 수 있도록 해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산업개발공사 사라졌어요. 그거 산업개발공사를 통해 가지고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이 5개년 계획을 수행하려고 했는데 그 필요한 돈도 사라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뭐죠? 그 기업 자체도, 그러니까 공기업이죠. 정확히 말하면 공기업 하나 그냥 사라지게 된 겁니다.
완전한 실패예요. 근데 이 완전히 실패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나중에 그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1960년 화폐개혁의 교훈을 보면 크게 보면 두 가지 교훈입니다. 첫 번째는 한국 내에는 경제 개발에 필요한 재원이 없다. 이게 확인된 거예요. 1차 5개년 경제개발 계획에 필요한 돈이 2326, 이거를 지금 우리가 그 당시에 추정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지금 이 묶인 돈이, 앞에 있었던 그 묶인 돈이 있잖아요. 그 돈이 20%밖에 확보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경제개발 계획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재원이 확보돼야 되잖아요. 그 확보된 필요한 재원을 지금 이 화폐개혁을 통해서 확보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결국 보니까 20분의 1밖에 안 됐다는 겁니다. 결국 확인했던 건 뭐냐면 한국이 가난해도 엄청나게 가난하다는 걸 다시 확인한 거예요. 두 번째는 처음에는 호기가 있었어요. 미국 원조 끊어봐 라고, 끊어봐 괜찮아 라고 말했던 사람들이 한 달을 못 버텼습니다. 자, 미국의 원조가 없이는 국가 운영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실은 이 군부 쿠데타를 일으켰던 사람들은 여전히 아직도 실물 경제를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한국 경제가 어느 정도 수준이었냐면 한국 재정이, 한국 정부가 운영하는 재정이 50%가 넘는 돈이 사실상 원조로 오는 돈입니다. 국가 재정의 50% 정도가 완전히 바로 원조와 직접 관련돼 있었다는 거죠. 미국의 경제적 능력을 한번 재확인한 거예요. 이번 사건을 겪으면서 1961년에 그 군부 쿠데타를 일으켜서 성공했고 세상을 바꿀 수 있었다고 생각했던 그 국가재건최고회의 그 이 수뇌부에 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는 국가를 운영할 수 없다는 것을 철저하게 깨달은 겁니다. 이게 조금이라도 더 늦었으면 우린 더 힘들었어요. 근데 이게 1962년이니까 우리한테는 어쩌면 커다란 기회가 왔던 셈입니다. 이게 사건은 이 1960년 화폐개혁의 사건이 이렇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1962년 화폐개혁은 도대체 무슨 이유로 시작됐었는가? 시작은 이겁니다. 화폐개혁의 유인이 있었던 건 확실해요. 그러니까 1961년 군부 쿠데타를 통해서 집권했습니다. 집권해가지고 집권 초기에는 쉽게 지지를 얻을 수 있었어요. 깡패 소탕. 그 다음에 쉽게 국민들의 지지를 얻을 수 있는 방법. 부정부패한 사람들 가서 처벌해주기. 쉽거든요, 이거는. 그러니까 1961년 군부 쿠데타를 발생하고 나가지고서 깡패 소탕, 그 다음에 부정축지자 처벌을 통해 가지고서 쉽게 마음을 얻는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장기 경제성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1961년에 집권한 이 그룹은 그 앞서 민주당 정권이 가지고 있었던 경제개발 계획을 본받아가지고서 1차 5개년 계획을 만들었는데 1차 5개년 계획의 내용이 자립경제가 목표였습니다. 첫 번째 1차 5개년 계획의 핵심이 자립경제였다는 걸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1차 5개년 계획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한데 이 돈을 도저히 외국에서 빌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 한국이 너무나 가난한 나라고 이게 지금 그 당시만 하더라도 계속해서 남북관계의 이 대치관계가 발생하니까 이 나라한테 돈을 줬다가 이거 못 받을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정상적인 방법을 통해서 외국에서 외자 도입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쉽게 조달할 수 있던 속삭임이 들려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국내에 돈이 있다는 거예요. 누가 돈이 있는가? 부정축재단이 돈을 많이 가지고 있다. 근데 그들은 은행에 가지면 그 돈이 포착되니까 장롱 속에 가지고 있다. 두 번째 그룹이 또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들은 은행을 사용하지 않는다. 누군가? 화교다. 화교 흑역사의 시작이에요. 여러분, 한국의 차이나타운이 왜 사라진지 아세요? 이거는 1962년에 있었던 이 사건과 1970년대에 있었던 두 사건을 통해 가지고 한국의 차이나타운이 사라진 겁니다. 자, 돈을 가지고 있다. 화교들이. 근데 그 돈이 장롱 속에 있다. 이 돈을 끌어들이기만 하면 1차 경제개발, 자립경제를 목표로 하는 1차 5개년 경제개발, 이 필요한 재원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아주 속삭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속삭임이 국가재건최고회의 수뇌부까지 올라가게 된 겁니다. 분명히 아주 선한 의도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었고 이렇게 허접하게 진행이 되니까 결국 가서는 아주 허접한 결과가 나오게 됐던 거죠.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완전한 실패를 경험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완전한 실패 이전에 한국 경제가 어땠을까 한번 모습을 보도록 할게요. 이승만 대통령의 경제정책은 바로 뭐냐면, 죄송하지만 동맹국 착취이라고 제가 말을 할게요. 자, 유엔 대여금 전쟁하면서 필요한 돈이었잖아요. 그 돈을 통해 가지고서 얼마만큼 더 많은 외환을 가져올 수 있는가. 그걸 위해 가지고 한국 돈의 가치를 의도적으로 높게 평가하는 거죠. 자, 원조 의존형, 원조를 받아야 되는데 원조를 많이 받기 위해서 또 이런 일을 해야 돼요. 원조 액수는 똑같아요. 100만 달러. 100만 달러 어치의 물건을 준다고 쳐요. 근데 그거를 한국 돈의 가치를 고평가를 시켜가지고서 한국 시장으로 가져오면 별로 이렇게 많은 것처럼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 정부의 입장에서는 지금 가능한 한 원조를 많이 받아야 되는데 달러로 표시된 원화의 액수는, 달러로 표시된 원조의 액수는 똑같아요. 100만 달러, 100만 달러죠. 자, 그런데 여러분 환율을 적용하셔야 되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한테는 100만 달러 원조 줬습니다 라는 얘기를 한국 돈으로 바꿔가지고서 몇 원 원조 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환율을 의도적으로 낮게 하면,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그 말은 뭐냐면 한국 돈의 가치를 의도적으로 높게 평가시키면 동일하게 100만 달러가 온다 하더라도 그 표시되는 원화로 표시된 가격은 훨씬 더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했냐면, 야, 네가 100만 달러의 돈을 줬는데 사실상 우리 뭐죠, 이 시장에 들어오면 이 정도 돈밖에 안 돼 라고 말하면서 더 많은 돈을 얻기 위해 가지고서 이와 같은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환율이라고 하는 것이 의도적으로 한국 돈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데 그 이유는 기본적으로 유엔 대금을 통해서 들어오는 외자의 양이 더 많아지도록, 그 다음에 더 많은 원조를 받기 위한 하나의 그 모습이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말로는 자립경제를 말을 했어요. 근데 정확히 말하면 자립경제로 나갈 방향을 아직 잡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리하자면 1950년대 한국 경제는 정확히 말하자면 기생경제입니다. 죄송하지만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재화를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정부가 시장에 개입함을 통해서, 물론 선한 의도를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하지만 본원적으로 바라본다면 더 많은 부를 창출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 있는 생산요소, 한국형 생산요소의 가격을 높게 받는 그런 형태의 모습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랬는데요. 이래 가지고는 살 수 없다는 게 이미 벌써 앞에 있는 통계를 통해서 드러난 거예요. 그잖아요. 근데 그 방식을 1960년까지 지속했습니다. 이 정부를, 이 경제유산을 민주당의 정권이 받아들였고, 그 다음에 1961년에 군사 쿠데타를 통해 집권한 그 군부가 받아들인 거예요. 이 현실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를 지금 심각하게 고민하는 과정에 1961년에서 62년으로 넘어가는 그 시점에 있는 군부는 자립경제 방식을 취한 거예요.
서가명강.